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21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요한복음 13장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라고 전하여 주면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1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는 것으로 요한복음 13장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그 모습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나누시는 그 모습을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월절 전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셨습니다. 밥을 함께 먹는다. 이것은 가장 친밀하고 마음이 맞는 관계를 나타내는 행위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식사 자리에서 가룟 유다를 왼편에 앉히셨습니다. 가장 믿을 만한 제자가 유다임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왼편의 자리를 가룟 유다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 넘길 가룟 유다의 배신이 예수님에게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를 짐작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런 예수님의 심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해 주시죠. 우리 오늘의 말씀 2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의 배신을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심정이 괴로웠다라고 전해줍니다. 예수님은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 순간 이 식사의 자리에 정적이 흘렀을 것입니다. 12제자 가운데 누가 예수님을 배신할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팔리라, 팔리라 라는 헬라어 단어를 직역하면은 넘겨주다입니다. 넘겨주다. 이 단어는 예수님의 죽음을 가리키는 단어로 많이 사용되는 것을 우리가 복음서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넘겨주다라는 단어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가룟 유다와 같이 인간에 의해서 넘겨지는 것, 그것은 배신이고 배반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넘겨주시는 것, 그것은 사랑이지요. 세상의 가치와 사고, 세상의 물질을 사랑하여서 예수님을 은 30에 넘겨주는 것, 그것은 배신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그 아들을 내어주시는 것, 그것이 사랑이지요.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적잖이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누구를 가리켜서 말씀하시는 것인지 서로를 바라보면서 의심의 눈길을 건넸을 것이지요. 지난 3년의 시간 동안 동고동락한 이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을 팔아 넘기다니 그것은 배반이죠. 배반자입니다. 가장 친밀한 사람들끼리 하는 이 식사의 자리에서 누군가를 배반자로 지목하는 것, 그것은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예수님 품에 안기어서 기대어 앉아있던 제자, 아마 그는 예수님에게 가장 사랑받는 제자 요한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라고 예수님께 묻지요. 예수님은 당신이 주는 떡을 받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임을 암시하시면서 떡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유다에게 건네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계획을 이미 아셨지요. 그럼에도 유다를 용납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신을 배신할 가룟 유다를 식사 그 자리에 가장 상석이 되는 왼편에 앉히셔서 가장 믿을 만한 제자임을 보여주시고 떡을 적셔서 건네어 주신 이 예수님의 행동에는 사랑과 안타까움이 깊게 배어 있는 것입니다. 이 식사의 자리에서 가룟 유다를 대하는 예수님의 모든 행동에는 변함없는 사랑이 담겨 있었던 것이지요. 그러시며 예수님은 내가 할 일을 어서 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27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가룟 유다가 예수님이 건네어 주시는 그 떡을 받았을 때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갔습니다. 발을 씻겨주시고 상석에 앉히시고 떡을 적셔 건네어 주시는 그 사랑을 보여주셨지만 가룟 유다는 사랑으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굳어졌던 배신의 계획을 확고히 하였을 뿐이죠. 유다는 거리낌 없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떡 조각을 받았습니다. 2절 말씀에서 이미 유다는 마귀에게 넘어가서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갖고 있다라고 하죠. 이제 그 생각이 확고해졌음을 사탄이 그에게 들어갔다라는 표현으로 요한복음의 말씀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탄은 늘 우리의 마음과 관계를 분열시키고 그 마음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사탄은 절제하는 우리의 욕망을 부추기죠. 욕망이 자라서 죄를 낳고 그 죄가 자라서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사탄은 가룟 유다의 욕망을 부추기고 마침내 예수님에게서 그 등을 돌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동안 스승인 예수님을 배반하고자 배신하고자 가졌던 그 마음의 생각을 마침내 행동으로 옮기게 만든 것이죠. 예수님에게서 떡을 받아든 가룟 유다가 예수님과 함께한 그 식사의 자리를 떠나서 캄캄한 밤 어두움을 향해서 나아갔습니다. 영문을 알지 못하던 제자들은 회계를 담당하던 유다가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나간 것이라 여기지요. 유다가 예수님을 떠난 시간은 어두운 밤이었습니다. 이것은 유다의 영적 상태를 나타내기도 하는 것이지요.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 순간 유다의 영적 상태는 깊은 어둠에 빠졌습니다. 그 인생이 어둠의 길로, 사망의 길로 치달았습니다. 밤과 어두움, 이때는 사탄의 세력이 활개치는 시간입니다. 사람의 욕망을 들쑤시고 이성을 마비시키며 또 절제와 침묵을 깨뜨리고 소음과 광기로 춤추게 만들지. 낮에는 하지 않던 그 행동과 말을 거리낌 없이 하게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교훈하였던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낮과 같이 단정해야죠. 빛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가룟 유다가 나간 후 예수님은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 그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실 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셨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광되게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영광이 배신의 아픔과 십자가의 죽음과 고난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쉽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다시 말하면 믿는 사람의 삶이 늘 탄탄대로일 수만은 없는 것이죠. 고난과 고통이 따르지만 그것을 통해서 믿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고 삶이 반듯해지는 것입니다. 이 역설의 신비를 깨닫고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삶이 절대로 곤고하지 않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진 신앙의 역설입니다. 고난주간 셋째 날 수요일, 이 날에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수요일을 침묵의 날이라고 하는데 아마도 예수님께서 쉼의 시간을 가지신 것으로 생각하지요. 그러나 이 날도 예수님께서 온전히 쉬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시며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가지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는 십자가, 구원의 계획을 받아들이고 겸손히 순종하심으로써 그 사명을 감당하고자 결단하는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리에 서 있는지, 예수님을 팔아 넘기는 자리에 서 있는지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여서 은 30을 쫓아간다라면 그 길의 끝은 분명 사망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영접하여서 인생의 주인으로 모신다라면 그 길은 생명의 길이고 영광의 면류관이 예비되어진 길일 것입니다. 우리는 온전한 믿음과 사랑으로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 십자가의 길, 수난의 영광을 묵상해야 합니다. 우리 신앙이 끝없는 조율의 과정이고 끝없는 자기 부인의 연속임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지요. 바로 그 순간에 지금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랑의 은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의 삶에 감사하면서 십자가의 역설, 신앙의 역설을 기억하고 고난의 영광을 넘어서 부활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의 확증을 바라보면서 온전히 십자가를 묵상할 수 있는 그러한 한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면서 지금 우리를 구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의 확증을 바라봅니다. 주님, 가룟 유다와 같이 어둠에 다니지 않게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낮과 같이 단정하고 빛의 자녀답게 빛의 갑옷을 입고 날마다 날마다 믿음의 길 위에, 십자가의 길 위에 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결코 우리의 마음에 사탄이 틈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 되시며 구원이요 생명 되시는 주님만이 자리하여서 온전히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고 온전히 생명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욕망과 탐욕과 이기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께서 주신 그 생명의 삶을, 자유의 삶을, 해방의 삶을 살아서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사랑의 은총 안에 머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삶을 조율하고 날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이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안에 가득 찬 욕심과 이기심을 비워내고 주님으로만 채울 수 있는, 주님께서 달리신 십자가만으로 채울 수 있는 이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